Where are you from?
코리아.
Korea.
와, 길거리 음식도 장난 아니고, 와, 진짜 장난 아닌데? 관광객이 진짜 많다 여기. 와, 씨, 경치 미쳤네 씨. 와, 냄새 장난 아닌데? <laughs> 저쪽 저쪽 한 번만 안 가요? 저쪽. 네, 저는 이제 숙소에 와서 한 시간 정도 푹 잘 쉬었고, 지금 보이시는 저기 위치한 저 공원이 이제 파르케 레아스라고 이곳의 랜드마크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메데진 하면 이제 대표적인 인물로 마약 카르텔의 대장인 파블로 에스코바르를 떠올릴 수 있고, 대표적인 우범 지역이 이제 코뮤나 십삼이라고 있는데, 현재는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여기 메데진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로 바뀌었고, 최근에는 이제 메데진의 우범 지역으로 하면은 이제 센트로 지역을 뽑는데, 어, 낮에는 그다지 위험하지 않다고 해서 거기 센트로 지역을 잠깐 갔다가 그리고 이제 코뮤나 십삼으로 이렇게 한번 오늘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Korea.
어.
Yay, I am so nice and now.
오케이.
I am bien, bien nice. Bye, Nice.
Okay, okay.
<laughs> Eh, what, what is your, your task?
Thank you, thank you. Gracias. 어?
Mission? What your translation?
Korea, Korea.
Oh, uh, where to where?
어.
You that way and I that way.
아, go, go.
You know, Bye.
Okay, bye. 오케이.
Bye.
오씨, 아침 아홉 시부터 저런 풍경을 봐.
It's one place in the in downtown.
Oh, really?
Okay, that you can change this for this.
네, 이제 막 병원 업무 마쳤고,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발급 받았습니다, 드디어. 아, 세 시간 걸렸어요, 세 시간. 아, 어쨌든 뭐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잘 마무리를 했고, 와, 이제 해결을 하고 나니까 배가 너무 고픕니다. 아침도 안 먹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라고 에너지를 너무 많이 소모했기 때문에 좀 이제 점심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 메데진에 반데아 파이사라고 해가지고 여기 메데진에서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이 되게 많다고 하는데 지금 때마침 배도 많이 고프니까 한번 반데아 파이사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데사 파이사?
Bandeja paisa.
아, 반데아 파이사.
Listo.
<laughs> Sí, sí.
Sí, pero sí se entiende.
아, 에, cerveza?
Ok.
아.
Eh, Club Colombia, Águila.
콜롬비아.
Ok, Club Colombia, ok.
네, 여기는 이제 레스토랑테 라솜브리타라고 해가지고 여기 병원이 바로 맞은편에 있거든요. 거기에 병원 맞은편에 이 반데아 파이사 유명한 곳이 있어가지고 지금 바로 여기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와, 얼마 만에 맥주야. 고작 어제 하루 안 먹은 것 같은데. 아, Thank you.
Con gusto.
Gracias. 와, 양이 진짜 많다. 여기 보시면 red bean이랑 계란 후라이, 그리고 아보카도, 소세지, 돼지고기 다진 거일 것 같고, 삼겹살 튀긴 거, 그리고 바나나 튀김까지. 아, 양이 장난 아니네. 진짜 양이 많다고 하다니. 그럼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맛있다. 음, 이번엔 소세지. 미쳤다, 미쳤다. 그리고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돼지고기 튀긴 거. 이거 짱이다, 짱. 역대급. 보고타에서도 사실 비슷한 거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고기를 잘못 튀기면 엄청 질기잖아요. 그 비계 부분이. 그냥 녹네, 녹아. 그 로만 결혼식 때 보니까 만나는 사람들마다 뭐 먹었냐고 콜롬비아 와서 그렇게 물어보는데 반데하 파이사는 무조건 먹어보더라고요. 특히 메데진 간다고 하니까 그거는 무조건 먹고 오라고 얘기해서 먹었는데 그럴만한 이유가 있네. 이게 그냥 넘버원이네, 넘버원. La cuenta, por favor.
Listo. Acá.
오케이. 아, 아침 겸 점심 진짜 너무 잘 먹었고, 혹시라도 남미, 특히 콜롬비아 여기 메데진에 여행 오시는 분들은 이 반데하 파이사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먹어봤던 콜롬비아 음식 중에 진짜 단연 최고입니다. 최고. 네, 음식 어쨌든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소화시키러 또 좀 걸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어쨌든 여기 센트로에 들어오니까 사람이 장난 아니네. 뭐 길거리 장사하는 것도 엄청 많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진짜. 지금 오후 한 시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뭐 위험하다 뭐 이런 걸 느낄 게 아니고 그냥 되게 유명하고 인기 많은 시장에 그냥 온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사람 진짜 많다. 그냥 대부분 다 옷 파는 곳이네, 여기는. 와, 길거리 음식도 장난 아니고. 와, 진짜 장난 아닌데? ¿Cuánto cuesta?
sesenta.
Sesenta. Ok. Ok, muchas gracias.
Que la grabe a ella, vea.
아?
Que la grabe. Que le tome una foto.
<laughs> Linda, muy linda. <laughs> 뭐 엄청 드라마틱하게 싸거나 그러진 않은데? 주말에 항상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아, 평일에는 어때요? 아, 아, 오케이. Gracias.
Camiseticas.
¿Cuánto cuesta?
cincuenta, cincuenta mil. Se la dejo cuarenta y cinco.
아,
cuatro con cinco.
아, cuatro, cinco.
cuatro con cinco. A la orden, por aquí, vea, belleza.
<laughs>
Belleza, por acá. Sí, mira. dos, cinco.
아, dos, cinco.
veinticinco, veinticinco.
아, 조금만 둘러보고 올게요.
Ah, ok.
오케이.
Vuelo por acá.
오케이. <laughs>
Hágale pues.
지금 한 1시간 정도 둘러본 것 같은데 딴 건 모르겠고 콜롬비아 축구 유니폼 한번 가격 괜찮으면 사고, 아니면 여기 센트로 이제 그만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Hola.
Hola.
How? ¿Cuánto cuesta?
Cincuenta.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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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칠천 원이면은 사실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썩 막 끌리지 않은 그런 가격인 것 같아요. 어, 그 정도로 돌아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Hello.
Someone.
Yes.
Si pronuncia bien, someone.
Yes, exactly. <laughs>
Son el del Tottenham.
Yes, yes. <laughs>
Where are you from?
Korea.
Corea. Ah,
Corea del Sur. Gracias. Bye. 와, 드디어 도착했다. 역사적인 명소. 여기가 이제 파블로 에스코바르의 주 활동 무대인 코뮤나 십삼입니다. 아, 진짜 넓다 여기. 원래 여기 초입구에서 한국분 두 분 만났는데 원래 같이 돌아다니자고 하는데 여기 온 지 막 적응도 안 되고 해가지고 우선은 혼자 좀 시간을 보내고 뭐 이따 상황 봐서 저녁을 같이 보내던지 뭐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생각보다 분위기가 훨씬 좋다. 처음에 벌써 취하셨어. 관광객이 진짜 많다 여기. 센트로는 진짜 현지인들이 주말에 가는 딱 그런 느낌이라면 여기는 진짜 real 관광지네. 아, Hola, hola. 아, 힘들어. 와, 씨. 경치 미쳤네, 씨. 지금 느낀 건 딱 세 가지. 사람이 겁나 많다. 진짜 알록달록하고 벽화가 많다. 진짜 경사가 가파르다.
Dale, Harry Potter, flipendo, flipendo, flipendo. Rompe el piso, dale, rompe el piso, dale, R D, R D, R D, R D, R D, R D, R D.
Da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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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le.
Hermano, Él fue el que lo inventó.
Sin dilema.
El que viene llegando.
Sí, sí.
Es de la
Opa, que recibe la jugada. Le da pena porque esta mujer vino repotenciada.
Me regalan una boca que sea palomilla.
Poco?
Poco, sí.
Yeah. Quanto cuesta?
Seis.
Seis. 이거 하나에 삼백 원, 이거 하나에 이천 원. 지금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깐 앉아서 쉬면서 맥주 좀 한 잔 먹고 또 다시 이동하려고 합니다. 사실 지금 모습만 보면은 영락없이 최고의 관광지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여기에 과거의 배경을 좀 알고서 보면은 지금 보이시는 이 넓은 공간들이 다 폐허였고 정말 그 난민들만 살고 있는 정말 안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죄도 많고 살인도 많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마약 카르텔이 여기서부터 상승할 수밖에 없었고 그랬던 곳이었고, 이제 파블로 에스코바르도 이제 여기 출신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어려운 생활을 어렸을 때 보냈다가 이제 돈을 벌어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그렇게 마약 카르텔을 형성하게 됐는데, 이제 나중에는 돈도 많이 벌고 해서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집도 짓고 나름 뭐 자기의 생명부지를 위해서 정치활동도 시도하고 했는데, 어쨌든 그런 역사적인 배경을 알고 나면은 이곳이 좀 더 재미있고 더 의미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많은데?
어? 그러니까 와 여기는 좀
와, 냄새 장난 아닌데?
돌아갈까 이게?
돌아갈까? 돌아갈까? 아, 한 골목도 가고 싶은데 저쪽 저쪽 한 번만 갈까요? 그죠? 저쪽.
아, 난, 난 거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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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돌아가죠.
아 그래 그래 돌아가죠. 애들 막 옷 벗고 있는 거 봐.
가면 재밌긴 한데 저는 굳이 위험을 감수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네, 오늘 이렇게 콜롬비아 메데진의 우범 지역들을 좀 돌아다녀 봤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이제 과거에 유명했던 지역들은 많이 이제 안전해졌고 관광지화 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좀 위험한 지역도 있으니까 여행할 때 반드시 유의하시고 안전하게 즐겁게 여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데진의 밤이 밝았습니다. 오늘이 첫날 밤이자 마지막 밤이라서 너무 아쉬운데, 어쨌든 지금 저녁 먹으러 나와서 뭘 먹을지 좀 고민을 해보다가 오늘 저녁은 한식 먹으러 한번 가볼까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공원 주변으로 이렇게 상점들이 이렇게 들어서 있고, 이게 뭐 주말이라서 여는 건지 매일 여는지 그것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laughs>
Okay, so you are going to find the Wi-Fi and password here.
아하.
This one is the Q R to read the menu.
아하.
This one is an instructions to use the Chelsea, but I, I think that you don't need it. All right?
Yeah.
And this one is applied to drink soju. You want to try, okay?
아.
If you have any question, uh, you can ask me, okay?
오케이. 독특하네. 와이파이도 제공해주고, 여기 보면 메뉴 확인할 수 있고, chopstick 사용하는 법이랑 그리고 폭탄주 만드는 법 이런 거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반찬은 나쁘지 않네요.
Uh, it's very hot.
오케이. 아, thank you so much. 생긴 건 이렇게 생겼는데 맛은 과연 어떨지. 좀 전에 옆에 마이애미에서 혼자 놀러 온 친구가 있어서 잠깐 얘기 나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한테 밥 다 먹었길래 여기 음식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자기 한국 음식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는 그냥 그렇다고 해서 어, 나도 한번 먹어보고 생각해보겠다 얘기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외국에서 제가 그래도 몇 번 이렇게 K-food 먹어봤는데 여기는 그 중에서 조금 떨어지는 편이긴 합니다. 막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여기는 약간 맛이 달라요. 감사합니다. 아, 뭐가 진짜 많은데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다.
What place is good for you, my friend? The coast, the bar, the bar.
Bar. I choose the bar. Yeah. Okay.
You're welcome.
Hi, my name is Capielo.
Okay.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Okay, Korea.
Korea.
<laughs>
Thank you. Gracias.
You don't speak in Spanish? No.
Nah, poquito, poquito.
Uh, poquito, but little. Ah.
아,
Hey, my friend.
It's terrible.
Me da mojada.
<laughs> 아,
¿Todo bien?
Yeah, maybe. <laughs> 아, 네, 비가 정말 미친 듯이 쏟아지네요. 옷이 지금 다 홀딱 젖었고, 저는 오늘 확실하게 한 가지 사실을 알았습니다. 저랑 메데진은 맞지 않다. 오는 것부터 순조롭지도 않고 고작 하루 있는 것도 이렇게 쉽지 않네요. 네, 어쨌든 메데진에서 이렇게 하루 보냈고, 저는 내일 이제 페루로 떠납니다. 페루도 날씨가 그다지 좋지 않은데 그래도 부디 안전하고 무사하게 여행할 수 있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